Thank you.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그러니까 원이랑 동그라미 하나랑 짝대기 하나가 위치 관계를 얘기할 수 있는 종류가 총 3개예요. 3개. 안 만나거나 평생 안 만나겠죠? 아니면은 몇 개의 점에서 만나거나.
두 개. 아,
방금 내가 그린 거는 한 개에서 만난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통과하면서 몇 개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거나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 겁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 한 점에서 만나거나 또 안 만나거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랑 짝대기 위치관계는 종류는 세 개다. 첫 번째, 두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접한다. 세 번째, 안 만난다인데 이렇게 되는 위치관계가 푸는 방법이 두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은 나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근데 일단 해볼게. 자, 판별식을 이용을 해보자. 판별식이라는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교점을 얘기하는 건데, 교점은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이 이 원이랑 이 직선을 연립하는 거잖아요. 이해가? 연립해서 그 해를 찾는 거니까. 그럼 자, 얘 이제를 봐봐. 이 원이랑 직선의 위치관계를 말하래. 그러면은 이 세 개 중에 하나 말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뭐 아니면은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접한다. 아니면 만나지 않는다. 저 세 개 중에서 하나 써주면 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푸냐. 자, y는 x 플러스 여기 있지. 교점의 개수를 구하려면은 이 1차 함수처럼 생긴 직선의 방정식이랑 이 원의 방정식을 연립하는 거예요. 연립. 연립하는 그 해의 개수가 그 교점의 개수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연립할 때 지금 x 플러스 1을 y라 적혀있으니까 얘를 여기다 어떻게 해도 되는 거야?
개,
대입하면 그게 연립이 되는 거죠. 대입을 했다. 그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은 몇이 되는 거야? 4가 되고, 그럼 자, 전개하면 몇 x제곱?
네,
옳지? 플러스 몇 x?
네,
옳지? 여기 1 있고 여기 4 있었으니까 넘으면 마이너스 3은 0 되죠. 그럼 얘의 근의 개수가 곧 이 원과 직선의 교점의 개수랑 똑같은 거라고요. 이까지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그럼 얘의 근의 개수라는 건 우리는 뭐를 가지고 판별하죠?
한
판별식 가지고 판별하잖아. 판별식이 만약 0보다 컸어. 그러면은 이 아이의 근이 몇 개였다는 거야?
두 개,
두 개였다는 거고, 그 말은 이 원과 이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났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가? 그래서 저렇게 말하면 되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다음 만약 판별식이 0이었다.
판별식 0이었다. 그러면 근이 몇 개라는 거야?
한 개.
한 개라는 거지. 그럼 한 개라는 거는 이렇게 한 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접하는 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 혹은 뭐 접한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고, 만약에 판별식 계산했는데 0보다 어떠면?
작은.
작으면은 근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교점이 없다는 거고, 그럼 얘네 두 개가 만난다는 거야? 안 만난다는 거야?
안 만남.
안 만난다 이렇게 해결하면 되는 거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럼 판별식 계산해보자. 얘는 지금 중간에 있는 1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 쓸 수 있죠? 그럼 몇? 1 더하기 몇인 거야?
1, 6,
6이라서 0보다 어때?
7,
크잖아요. 아, 그럼 두 개 연립을 했더니 근이 두 개 나왔다는 거고, 그 말은 두 점에서 만났다는 얘기죠. 난 여기서 두 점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이해가지? 눌려볼까? 근데 두 번째 방법, 이거를 난 더 좋아합니다. 자, 아까처럼 판별식 연립을 해도 되지만, 자, 원 이렇게 있어. 이게 두 점에서 만날 때일 거고, 이게 한 점에서 만날 때일 거고, 이게 안 만날 때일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판별식을 써도 되는데 어떻게 해도 되냐면 원의 중심이 있겠죠. 여기까지 돼? 지금 요거 가지고 해줄게. 얘 원의 중심이 몇 컴마 몇이야?
0,0,
0,0이죠. 그 다음에 얘는 일반형으로 좀 쓸게요. 1차 함수처럼 돼 있는데 x-y 플러스 1은 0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다 x-y 플러스 1은 0 이렇게 쓸게. 그러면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너희 계산할 수 있잖아. 얘가? 그럼 요 거리를 내가 d라고 할게. d. 이까지 괜찮아? 이 d랑 반지름이랑 비교하는 거야. 반지름 여기서부터 요까지죠. 자, 그러면은 두 점에서 만날 때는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인 d랑 반지름 중에서 누가 더 긴 거야?
21,
반지름이 더 길된 거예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d랑 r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 두 번째, 만약에 접했다면은 이 d가 이만했겠지. 이만했겠어. 그럼 요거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2,
반지름이랑 같은 거예요. 접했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여기 있었으면은 d를 계산하면 이만했겠죠. 그럼 여기서 d랑 r이랑 비교하면은 누가 더 긴 거야?
2,
D가 이번엔 더 긴 거예요. 이거 이해갔어? 요거를 더 자주 쓰세요. 알겠죠? 자, 그럼 해볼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랑 y는 x 플러스 1의 위치관계를 말해라. 그러면은 여기서 중심좌표를 데리고 와. 중심좌표가 몇인 거야?
0,0,
0,0이고 거기서부터 직선 x-y 플러스 1은 0까지의 거리를 먼저 계산을 해요. 여기까지 돼. 그럼 루트 뭐 더하기 뭐?
2,
그치. 2 2분의 할게. 루트 2분의 그 다음 0, 0 집어넣으면 뭐게요? 절대값 1이 돼서 2분의 뭐가 되는 거야? 루트 2가 되는 건 거죠. 얘랑 반지름은 몇이야? 2잖아. 그럼 D랑 R이랑 비교하자고. D랑 R이랑 비교했을 때 이건 2분의 루트 2고 얘는 2잖아. 그럼 당연히 누가 더 큰 건데? 그치. 반지름이 더 큰 거 아니에요. 그럼 요렇게 됐다는 거는 반지름이 더 길었다는 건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원의 중심에서 이까지 거리가 짧고 반지름이 더 길다는 얘기인 거 아니야. 이까지 괜찮죠? 그러면은 두 점에서 만난다 쓸 수 있는 건 거지. 이해갔죠? 이게 단순하게 위치관계를 말하라는 문제 별로 없어요. 앞에 판별식 내가 안 좋아하는 거는 식이 복잡해질 위험이 있고, 얘가 오히려 뭐 위치관계 말할 때는 저걸 쓰든 이걸 쓰든 별로 뭐 계산적 차이는 없는데 얘가 훨씬 더 계산상으로는 간단합니다. 뒤에 문제에서는. 일단 눌려볼까? 이거는 해보시고 눌립시다. 오케이. 자, 보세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와 직선 y는 x 플러스 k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도록 실수 k값 또는 범위를 정해주세요. 자, 그럼 뭘 구할 거냐면 원의 중심이랑, 자, 원의 중심좌표 데리고 오자. 뭔 거야? 0,0이죠. 자, 얘 일반형으로 쓸게요. x-y 플러스 k는 0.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까지 거리를 먼저 계산을 하자고. 자, 쓸게. 자, d는 루트 뭐분의?
2
옳지, 2분의 0, 0 집어넣으면 절대값 뭔 거야?
1
옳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반지름은 바로 읽히지 뭔 거야? 루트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2
요거 두 개만 일단 미리 계산을 해놔요. 이까지 괜찮지? 오케이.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D와 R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냥 그려보면 바로 보입니다. 원의 중심에서 거리가 D이고 반지름이 이게 R이잖아. 누가 더 긴 거야? D가 R보다 더 짧아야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건 거죠. 이건 판단할 수 있겠지, 그림 그리고. 그럼 이 식을 내가 이 두 개로 먼저 세우는 거지. 자, 그럼 요렇게 돼야 되는 건데 D를 계산해보니 루트 2분의 절대값 K였고 반지름은 루트 2였어. 그게 얘보다 짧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여기까지 돼. 그럼 루트 2를 양변에 곱해주면 절대값 K가 뭐보다 작다? 2보다 작다. 여기까지 쓸 수 있겠죠. 그럼 절대값이 2보다 작다 할 때 우리 부등식 풀었던 거 기억나? 사이값이야, 벌어진 값이야?
8
그치, 뭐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
아, 잘하네 이제. 그 다음 뭐보단 작다.
2.
잘했어.
할 수 있겠지 이거? 잘했다. 자, 두 번째 접한다는 거는 원이랑 직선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 아니야. 그 원의 중심에서 이 거리랑 반지름이랑 어떤 거예요? 같은 거잖아, 같은 거. 그럼 요때는 D와 R이 같아야 하는 거고, 내가 방금 D를 풀었는데 루트 2분의 절대값 K였고 그게 반지름 누구랑 같아야 된다고? 루트 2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절대값 K가 몇이란 얘기인 건 거야? 그치, 양변에 루트 2 곱하면 그냥 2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럼 K가 몇이거나 2거나 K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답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 자, 마지막 만나지 않는다는 거는 원이랑 직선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원의 중심에서 이까지 거리 D랑 R이랑 비교하면 누가 더 긴 거야? D가 더 길 때 만나지 않는다 쓸 수 있는 거죠. 됐어? 그럼 얘 써주면은 자, 얘 계산하니까 루트 2분의 절대값 K인 거고 여기 절대값 루트 2겠죠? 크다. 그럼 절대값 K가 뭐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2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이건 벌어진 값이야, 사이값이야?
벌어진
벌어진 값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어떻고?
작고
작거나 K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판별식으로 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랑 y는 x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x 플러스 k 여기 집어넣겠지? 연립해야 되니까. 그럼 집어넣어주면 x제곱 x 플러스 k의 완전제곱은 이렇게 될 거고 2x제곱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서 또 판별식을 또 써줘야 돼요. 써주면은 k제곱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4, 뭐 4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그럼 얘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4잖아. 이게 뭐 0보다 뭐 크면은 적은 거고 0이면 얘인 거고 작으면 얘인 거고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근데 풀 수도 있는데 보다시피 그렇게 막 지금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얘가 훨씬 더 식이 간단해져요. 어려운 문제면 어려운 문제일수록. 얘는 2차식을 계속 풀어내야 되는 형태고 거기서 또 판별식을 내가 세워야 되는 형태인데 얘는 이 꼴랑이 거 하나 계산하고 얘는 원래 나와 있던 거니까 점막 두 개로 비교하면 이제 끝나는 거잖아. 쟤를 왜 선호하는지 알겠죠? 일단 눌려볼까? 자, 원 저 아이와 직선 이 아이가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를 구해라. 내가 분명히 저번 시간에 원의 현의 길이를 묻는 문제는 이 방법 말고는 아예 없으니까 이걸 제발 머릿속에 집어넣어라 라고 했던 것도 지금 기억이 나니? 나는 사람 몇 명 있고. 자, 현, 얘가 현이잖아, 현. 맞지, 이렇게.
자, 현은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원의 중심을 찍으라 했어. 원의 중심에서 이 현에다 뭐 그으라고? 옳지! 왜 한 개밖에 얘기 안 하노, 씨. 그럼 수선 딱 그으면은 현이 몇 등분 되니까? 그래, 2등분 된다. 그리고 이 현에서 이 원의 위에 있는 이 점까지 이렇게 이어랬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현의 길이를 푸는데 필요한 모든 선분들입니다. 그럼 얘는 뭔 거야? 원의 반지름이고 너네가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문제 속에 숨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길이를 구하셔서 요 길이를 뭘 이용해서 구하라고? 그치, 피타고라스. 옳지. 아정이 잘했네. 피타고라스로 풀어낸 다음에 그거에 몇 배? 두 배 하면 현이 이제 딱 나오는 거예요. 그겁니다. 푸는 방법은. 자, 원과 직선이 만나서 생긴 현의 길이를 구해라. 그럼 일단 원을 일단 그려요. 원 그리시고 뭐 대충 이렇게 직선이 지나갔다고 그냥 치자. 그럼 제 직선이 지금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직선이랑 만나서 생긴 현의 길이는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만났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고 따로 떨어지면 현 안 만들어지잖아요. 아, 그럼 내보고 이 길이 구하라는 거네. 그 원의 중심 찍어야 되죠. 원의 중심 찍으시고 좌표도 알고 있어. 뭔 거야? 컴마 옳지. 그 다음 여기서 뭐 거라고? 수선을 거라고. 수선을 그었다. 그럼 이게 몇 등분 되고? 2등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원 위에 점까지 이어랬어요. 얘는 반지름 길이니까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어? 8? 깜짝 놀랐네. 2루트 1 할 수 있겠죠? 이해하고 있나? 오케이. 그러면은 얘 길이부터 구해보자. 지금 구할 수 있어 없어? 이 길이. 이 길이 얘들아. 있죠? 아까부터 하고 있었잖아 우리 이거. 원의 중심이랑 이 직선까지의 거리 그냥 써주시면 되잖아요. D 구해볼게. 자, 루트 뭐분의? 그치, 5분의 마이너스 1을 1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마이너스 1이랑 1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계산하면 몇인 거야? 그쵸. 그러면은 그냥 7 이렇게 나오겠다. 맞죠? 여기까지 괜찮아? 아, 그럼 요 길이가 뭔 거게? 루트 5분의? 루트 5분의 7인 건 거야. 자, 굳이 유리 안 해도 됩니다. 난 피타고라스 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얘 이제 찾아줄게. 그 현의 절반인 거죠. 현의 절반. 그럼 루트 뭐 빼기? 빗변 저기 있잖아. 뭔 거야? 8 빼기? 얘는 뭔 거야? 5분의? 뭐? 7이 아니라 45. 그럼 여기서 이게 뭐 이상한데? 잘못 계산한 거야 이거? 이게 아, 플러스인데 누가 아무도 안 말하노?
자, 플러스. 나 42 말했다고? 뭐? <laughs> 계산하면 몇인 거야? 미안, 미안. 계산하면 몇인 거야?
5, 아,
5네, 5. 그럼 이거 루트 5잖아, 루트 5. 이래서 계산 간단한 거야. 여기 루트 5고. 그럼 8 빼기 몇이 되는 거야?
5,
5가 되겠죠. 5. 5가 돼서 루트 몇이 되는 거야?
3,
그러면은 현의 절반이 루트 3이니까 여기서 만난 생긴 현의 길이는 뭐라고 해주면 돼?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해가죠? 앞에 그 현의 길이 못 구한 사람 다시 한번 구해보세요. 공통현. 넘어가자. 자, P3,2에서 원 저거의 근 접선의 접점을 T라 할 때 PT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이거 아까 했다. 봐라. 자, 일단은 저 표준형 고치기 전에 그냥 그림으로 먼저 볼게. 생각보다 원을 아직 처음 풀어봐서 그렇지 문제가 거기서 거예요. 자, P 여기 일단 칠게. 3,2. 자, 접선이라는 거는 여기서 껐으니까 뭐 대충 두 개 끄긴 하는데 하나만 그냥 끄어보자면은 요런 애 얘기하는 거죠. 사실 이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어쨌든 저기서 내가 접점을 끄거나 여기서 접점을 끄거나 여기서 접점까지 거리는 둘 다 똑같기 때문에 한 군데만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거기에서 접점을 뭐라고 할 때? T라고 할 때 PT의 길이를 구하래. 자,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원과 접선에 있을 때 중심 찍고 나서 접점까지 이렇게 있는 거 계속 연습하랬죠. 왜냐면 이거 연결시키면 이게 몇 도가 되니까? 그치. 이거 꼭 해야 돼요. 문제 킵니다, 거의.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이거 원의 중심까지 또 이어볼게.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 된 거야?
직각삼,
직각삼각형 된 거고, 내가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면은 이 길이 찾아진다는 얘기인 거 아니야. 근데 요 길이는 원의 무슨 길이고? 너는 반지름이고, 그다음에 이 점은 원의 뭔 거고? 중심 좌표니까 저만 표준형으로 바꾸면 다 알아낼 수 있는 거잖아요. 구해볼게. 자, x 플러스 뭐의 완전 제곱? 옳지? 그 다음에 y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 아니, 쓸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0 되는 거다, 맞죠? 그럼 촥촥 날아갈 거고 넘어가면 그냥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돼요. 그럼 중심좌표가 뭐 컴마 뭔 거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그 다음에 반지름은 옳지. 그럼 자, 요 길이 구해보자. 요 길이는 루트 뭐 제곱 더하기 25 더하기 몇이 되는 거야? 9가 되는 거죠. 9. 꼬이나니 루트 몇인 거야? 34인 거죠. 그럼 요 길이는 뭔 거냐? 제곱하면은 34 마이너스 몇인 거야? 4가 돼서 루트 32 PT 길이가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 진짜 따라왔어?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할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접점 긋고 접점 표시하고 접점이랑 중심은 꼭 이어서 90도 표시하고 이으시면은 표준형 붙었을 때 이게 반지름 중심이랑 이 P까지 거리 구할 수 있지. 그럼 피타고라스 해서 PT 길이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림을 꼭 그리면서 혼자 연습해봐. 눌려볼까? 눌렸어? 오케이. 자, 여기 별표. 아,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들고 있다. 자, 별표 치시고 얘도 아까 앞에서 했던 애랑 좀 비슷합니다. 자, 원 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자, 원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이렇게 바깥에 있는 거예요. 왜냐면 만날 때는 뭐 할 말이 없는 게 뭐지. 만나시면은 최대값이고 최소값이고 간에 그냥 0이다 맞죠? 최소값이. 그냥 구할게, 미안. 자, 얘는 x-1의 완전 제곱, y 플러스 2의 완전 제곱, 빠져나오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저 뒤에 거 숫자 계산하면 몇인 거야? 8이죠, 8. 그러면 여기 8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확인해 보시면 여기 x-y 플러스 3인데 1, 마이너스 2에서 요 x만 여기 중심좌표죠. 저 직선인 x-y 플러스 3은 0까지 거리 먼저 계산해 볼게. 이거 뭐야? 자, 거리 계산해 볼게. 루트 뭐에다가 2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계산해주면 루트 2분의 몇이게? 2 돼서 3루트 2가 됩니다. 3루트 2. 그다음 반지름 아까 뭐였어? 2루트 2죠. 그럼 D랑 R을 비교했을 때 지금 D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안 만나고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이 직선이 지금 x-y 플러스 3은 0이고 요 아이의 원의 중심이 지금 뭔 거야? 1, 마이너스 2죠. 그다음 반지름이 2루트 2인 상황인 거잖아. 여기까지 돼. 그러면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요 위에 엄청 많은 점들이 있잖아요. 그 점들이랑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이렇게 쟀다는 얘기인 건 거야. 그까지 얘가. 만약 여기 점이 있었으면 요까지 쟀을 거고 이런 거리들이 되게 많겠죠. 저 위에 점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직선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재질 거고 이런 많은 거리들 중에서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찾아달라는 얘기인 건 거야. 어떻게 찾냐면 원의 중심 있지?
이 원의 중심에서 이 x-y 플러스 3까지의 거리 잴 수 있죠. 왜냐면 좌표가 나와 있고 직선 방정식이 나와 있으니까 방금처럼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돼? 이때 여기 원과 만난 요 점 보여요? 요 점. 보이나 영채야? 이 점에서 이까지 거리가 제일 짧은 거예요. 이해가? 그럼 제일 먼 건 어디냐? 그대로 연장시켜서 만나는 이 점 있죠? 이 점이랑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쓰면 이게 최대값인 거라고. 이해가? 그럼 어떻게 계산하자는 거냐? 내가 이 점 좌표 못 구한댔잖아. 원 위의 점 못 구한다고. 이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할 생각 버려야 돼. 근데 얘랑 얘랑 구해지네? 그게 내가 아까 구한 걔잖아. 몇인 거야? 3루트 2잖아요. 그럼 내가 이 길이를 찾고 싶으면 거기서 뭐를 빼주면 돼? 반지름을 빼서 구하는 거예요. 계속. 중심과 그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는 게 최대 최소에 구하는 그 공식입니다. 그럼 얘가 반지름이 지금 몇인데? 2루트 2인 거잖아. 아, 그럼 최소값이 얘인데 최소값이 얘거든요. 얘. 이거는 3루트에서 뭐를 빼면 되는 거야? 2루트 2를 빼면 돼서 뭔 거야? 루트 2인 거야. 이게 최소값. 최대값은 뭐냐? 마찬가지로 3루트 2인데 얘도 길이가 뭐니까? 2루트 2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3루트 2에다가 뭐를 더해주면 돼? 2루트 2 더해주면 되는 건 거죠. 그럼 이 길이 나올 거 아니야. 그게 뭔 거야? 그치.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고 이 직선상 이 원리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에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무슨 방법인지는 알겠죠? 할 수 있겠나? 그러면은 최대값 5루트 2, 최소값 루트 2. 감사합니다. 눌러볼까? 오케이. 아주 꺼버려.